K-Drive Zone에 다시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혁신과 퍼포먼스가 만나는 이곳에서 오늘 소개할 모델은 바로 기아의 최신 스포츠카, 2026년형 기아 스포츠카입니다. 이번 차량은 단순한 퍼포먼스 모델을 넘어 기아가 유럽 브랜드들과 본격적으로 경쟁할 수 있음을 알리는 강렬한 선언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한국 자동차의 가능성을 다시 한번 재정의하는 모델이죠. 먼저 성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진정한 스포츠카의 핵심은 역시 퍼포먼스이니까요. 2026 기아 스포츠카에는 3.5리터 twin turbo V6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480마력, 최대 토크 570Nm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3.9초. 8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와 조합되어 즉각적이고 민첩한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직선 주행 성능만 뛰어난 것이 아닙니다. 이 차량에는 dynamic torque vectoring이 포함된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